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호세아라고 하는 한 선지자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지 그것에 대해 가르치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선지자, 주전 7세기 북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활동했던 선지자인데요. 이 시기 북이스라엘 어떤 상태였느냐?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는 호황을 누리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는 철저히 타락했던 시절이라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과는 전적으로 멀어져 있던 시대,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아프게 했던 시대가 바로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부르시는데 아주 독특한 명령을 하시며 그를 불러 세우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명령입니까? 읽지 못했지만 호세아 1장의 말씀에 보면은요, 너는 음란한 여인을 취하여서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고 그리고 그 여인과 더불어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 그런 명령 내리시는 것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음란이 뭡니까? 성적 부도덕입니다. 좀 더 세게 말하면 몸 파는 여인과 결혼하여서 가정을 꾸리라. 이제 목회를 하려고 나서는 선지자로서 역할하려는 그에게 그런 어처구니 없는 명령을 내리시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호세아 선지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런 여인 하나를 찾아 결혼하게 되지요. 그 여인이 바로 고멜이라는 여인이었습니다. 이까지만 해도 대단한데 오늘 말씀에 보면 더 어처구니 없는 명령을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내리시고 있는데 그 명령이 무엇이냐? 이 호세아라는 선지자의 아내 고멜이 자식을 셋까지 낳았는데 무엇을 하느냐? 이 가정을 버리고 바깥으로 도망을 치게 되었습니다. 다른 남자가 좋아서 다른 남자와 살기 위해서 이 호세아와 자녀를 다 버리고 다른 곳에 가서 살게 되는데, 거기서 살다가 결국에는 그 남자에게 버림받아 종으로 팔려가게 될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 그 여인을 이제 또다시 어떻게 하라 하나님 명령하시느냐? 네가 가서 돈을 주고 그 여인을 다시금 내게로 데리고 와라. 그 여인을 또다시 너의 아내로 맞이하여서 그 여인과 사랑하며 함께 더불어 살아가라. 그렇게 명령 내리시는 것이 바로 오늘 읽었던 호세아 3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하나님 좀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 너무 가혹한 거 아닙니까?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선지자라 할지라도 음란한 여자라 결혼하는 것도 좀 그런데, 심지어 자신을 버리고 떠나갔던 그 여인, 다른 남자랑 살다가 버림받은 그 여인을 또다시 데리고 와서 살라라는 것은 좀 너무한 거 아니십니까? 아마 그런 생각이 드는 분도 우리 가운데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를 읽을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불편한 마음을 느낍니다. 아니, 왜 이토록 가혹하게 하셨을까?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명령을 호세아에게 끊임없이 내리시고 계시는 걸까? 근데요, 우리가 이것을 묵상할 때 한 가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호세아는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는데 자꾸 하나님이 억지로 이 일들을 시키는 것이다. 호세아는 그 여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억지로 이 일을 자꾸 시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사실은 이것은 가혹한 일이고 하지 못한 일일 것이다, 하지 못할 일이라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생각해 보면 조금 상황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뭐냐? 호세아가 고멜을 아주 사랑하고 있었다면, 호세아조차도 이 고멜이라는 여자를 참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이것은 그렇게 가혹하고 어처구니 없는 명령은 아니지 않을까. 우리가 불편한 마음으로 바라봐야 될 상황만은 아니지 않을까 돌아보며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3장 2절의 말씀에 보면 아마도 호세아는 어쩌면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일을 행했던 것이 아니라 그도 그 여인을 사랑하였기 때문에 기꺼이 그 일을 감당하지 않았을까 우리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읽었던 2절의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장 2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아멘. 그 여인을 다시 사서 자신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요, 왜 그 여인을 샀다 성경에 기록하고 있느냐? 하나님이 명령해서 또는 그녀를 위해서 내가 그를 샀다 말하는 게 아니고 누구를 위해 했다고요? 나를 위해서, 나의 마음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나는 그 여인에게, 그 여인을 위해서 은을 지급하고 그 다음에 보리를 지급하고 그 여인을 사서 내게로 돌아왔다. 그렇게 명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호세아도요, 그 여인을 싫어하는데, 미워하는데 억지로 하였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비록 나를 버리고 떠난 여인이지만, 음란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여인이지만, 수없이 붙잡아 돌이키고자 했지만 돌아오지 않아 도망쳐 살아갔던 여인이지만, 그런 여인을 향해서 여전히 사랑의 마음, 어쩌면 짝사랑일 수도 있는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던 호세아였는데 그 마음을 이기지 못하여 그도 나아가 그 여인을 값비싼 돈을 주고 사서 돌아와 자신의 아내로 삼았고요. 그리고 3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이제 내가 너 돈 주고 샀으니까 나한테 잘해. 반성하고 살아. 그게 아니고요. 나도 당신을 사랑할 거니까 나와 함께 좀 많은 날 동안 함께 머물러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영원히 살자, 계속 살자, 그것도 아니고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머물면서 나와 다시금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 삶의 관계를 회복하였으면 좋겠어. 조심스럽게 부드럽게 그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면서 그 여인의 마음을 돌이키고자 하는 이 호세아 선지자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비로소 우리가 여기서 또한 발견하는 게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 바로 이 호세아 선지자의 마음, 고멜이라는 한 여인을 향한 이 애절한 짝사랑의 마음, 이것이 결국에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짝사랑, 바보 같은 사랑의 모습일 것인데, 우린 여기서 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또한 발견하며 고백할 수 있어야 되겠다. 본문 우리 가운데 가르치며 도전하는 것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산성도 여러분, 이 아침 이 짧은 본문의 말씀 함께 묵상하면서 하나님 왜 저렇게 하실까? 왜 저렇게 가혹한 명령 내릴까? 그것만 생각하고 돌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호세아가 고멜이라는 한 여인을 통해 향해 품었던 그 애절한 짝사랑의 마음이 어쩌면 바보 같은 사랑의 마음이, 사랑할 조건 없는 그 여인을 끝까지 사랑하며 인격적으로 대하며 그 사랑을 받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으며 사랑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 한 선지자의 마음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마음임을 다시금 기억하며 확인하시면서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귀한 것인지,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오늘도 살아가고 있음을 다시금 확인하며 감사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호세아, 여호수아와 같은 이름입니다. 근데요, 신약 시대로 들어가면은요, 이 이름과 같은 이름이 무엇으로 등장하느냐? 바로 예수님과 같은 이름이 바로 호세아라는 이름이 되겠습니다.
호세아, 그런 이름을 붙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기에 결국에는 호세아는요, 은 15개로 그 여인을 사왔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지금도 끊임없이 주님을 배신하며 세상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다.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할 것이다. 너도 나와 많은 날 함께 하지 않겠느냐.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돌아오라 말씀하고 계신데, 그 사랑의 초대 앞에 오늘도 감사의 마음으로 기꺼운 마음으로 돌아가 주님과 동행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